아침이 밝았습니다. 8시 11분이네요. 아, 일어나기 싫어. 내 옆에는 아무도 없다. 일단 저도 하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밍찌채널.
이렇게 운동을 가려고 옷을 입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저번 주부터 웨이트 근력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도 거북목이 조금 심했는데 round shoulder가 이렇게 되고 목이 이렇게 나오고 지금 막 이렇다니까? 몸이 이래. 내 몸의 상체 근육들이 살살 녹는 걸 저는 경험을 했어요. 아, 그리고 나 내장지방도 높아. 건강검진을 했는데 건강검진 결과 내장지방이 너무 높다. <laughs> 또 운동을 해야 되는 건가? 이러면서 PT를 다 끊었죠. 오늘은 개인 운동을 갈 거고요. 오늘 복장은 있는 듯 없는 듯. 지금 위에도 검정색, 바지도 검정색, 모자도 검정색. 헬스장에는 약간 알록달록한 색깔의 옷을 입으신 분들이 많더라고. 난 약간 반발 심리. 남들과는 좀 다르고 싶다? 이런 생각에 검정색 옷을 입었고요. 사실 그냥 꺼낸 대로 주워 입었더니 검정색이 됐어요. 속옷은 요거를 입었어요. 이 마른파이브 쉬어브라. 한 달 전부터 광고가 들어와서 이렇게 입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seamless 브라에 아주 푹 빠져가지고 여러 개를 입어봤는데 다른 건 다 제쳐놓고 얘가 진짜 가장 얇고 시원해서 여름 속옷으로 딱이에요. 지금부터 열심히 입어야 돼. 재질은 어떤 재질이냐면 약간 스타킹처럼 얇은데 통기성이 있는 재질. 세탁기에 넣고 돌려도 금방 마를 정도로 굉장히 통기성이 좋은 소재예요. 원래는 제가 seamless 브라를 일상생활 속에서만 입었다가 작년 말부터는 이제 뭐 춤을 추거나 운동을 할 때도 seamless로 갈아탔거든요. 왜냐면 이게 나이가 드니까 압박력이 되게 좋다고 막 엄청 딱 잡아준다고 광고하는 그런 스포츠 브라자들, 그런 브라자들을 딱 입었을 때는 혈액순환이 조금 어렵다는 걸 느꼈어요. 특히 나는 또 미주신경성 실신이 있다고 했잖아. 피가 머리 끝까지 도는 게 중요한 사람인데 그동안 너무 고강도의 스포츠 브라를 입었던 거야. 그런 점을 깨닫고 이렇게 seamless 브라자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불필요한 압박감이 싫어가지고 입기 시작했는데 더 좋은 점은 뭐냐면 속옷 자국이 이렇게 티가 안 난다는 거. 이 제품이 이제 봉제선이 없기도 하고 옆구리 쪽에 밴드 부분이 이렇게 넓어서 일반 속옷을 입었을 때 튀어나오는 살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덜해요. 특히 나는 내가 어디에 내가 브라자를 차고 있는지 알려주고 싶지 않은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게 제가 피부가 예민한 편은 아니지만 속옷은 아무래도 좋은 면을 입고 싶단 말이지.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쉬어 라인은 전부 100% 유기농 면이고 국내 생산이라서 확실히 휴 안심이 된다. 블랙, 스킨, 화이트 요 세 가지 컬러가 기본 색깔이고 이번에 와디즈에서 여름 한정 컬러랑 사이즈를 추가해서 펀딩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물론 저는 속옷은 스킨이랑 블랙을 가장 좋아하지만 새 색깔도 기대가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어. 브라자 색깔 이쁘면 기분 좋잖아.
둘, 하나, 아홉, 두 개, 하나, 둘, 하나, 하나 더, 마지막, 천천히. 하나, 둘, up, 오케이.
밍찌채널.
씻고 나오니까 11시네요. 생각해보니까 일어나니까 남편이 없었거든요. 연락해보니까 운동 갔더라고, 남편도. 남편이 요즘 운동을 또 두 탕 뛰고 있어가지고. 안에 입고 있는 나시는 제가 오늘 아침에 보여드렸던 쉬어브라 그거랑 같은 재질로 만들어진 쉬어 나시인데요. 이렇게 나시 형태입니다. 아, 부끄러워라. 패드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는 브라 일체형 나시여가지고 브라자 위에 또 뭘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진짜 뭐 답답하잖아요. 아, 여름이니까. 그래서 집에서 뭘 입기가 싫은 거야. 근데 또 안 입을 수 없잖아. 내가 남편이랑 사는데. 여러분들 결혼을 했다고 해서 그렇게 빨가벗고 돌아다니는 그러진 않습니다. 저는 예의를 항상 갖추고 기본 복식을 갖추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이 나시 한 장만 딱 걸치면 그게 바로 프리덤입니다. 이게 되게 쫀쫀해 보여가지고 처음에는 몸을 압박하는 약간 압박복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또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상체가 울퉁불퉁하지 않게 매끈한 정도로만 이게 잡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텐션감이 없지도 않은데 엄청 세지도 않다. 꽉 조이는 속옷 때문에 불편하셨던 분들한테는 너무너무 추천해요. 진짜 너무너무 편해. 오늘 밥은 냉동볶음밥 그리고 닭가슴살 소시지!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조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애용하고 있습니다. 냉동볶음밥 70g, 닭가슴살 소시지 1개 먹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PT 선생님한테 보냈는데 저 PT 선생님이랑 안 친해요. PT 선생님이 나한테 민지님은 원래 그렇게 말이 없니?
나 거기 헬스장에 마마무잖아, 마마무. 음오아예만 해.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큐티 빠띠한 매력이 있는지 모르겠지. 맛있다. 아, 진짜 미쳤는데? 저희 집에 충전기를, PD 충전기를 갖다 왔습니다. 우리 집에 이제 전력 소모량을 그냥 충전기로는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 빡세게 넷플릭스를 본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공부, 텝스. 오늘 공부를 하긴 좀 뭐한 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영어 점수를 따려면 토익을 많이 보지 텝스는 많이 안 볼 것 같아. 저도 이번에 텝스를 처음 준비해보는데 텝스가 좀 문제가 토익에 비해서 뭐 토익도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아닌데 토익에 비해서 약간 좀 더럽달까 문제가? 문제를 내기 위한 문제랄까? 아, 나 진짜 텝스랑 좀 안 맞을 뻔했거든요. 텝스라는 친구랑 좀 싸울 뻔했는데 그래도 한번 잘 지내봐야죠. 어떡해요. 예. 전 이제 공부에 스트레스 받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진짜 즐기면서 공부를 하려고요. 아, 나 또 작업실에 또 필통 두고 왔네. 이거 어떡하냐. 아, 또 공부하려면 이렇게 안 된다니까? 저는 원래 문제를 풀 때 조금씩 푼답니다. 많이 풀지 않아요. 12시 50분 됐거든요. 제가 지금 12시 10분에는 나가야지 약속 시간에 늦지 않아요. 춤을 추러 나가려고 하는데요. Danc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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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찌! 댄싱 밍찌! 저 춤추러 갈 때도 요거 있거든요. 입고 있던 거에다가 그대로 걸쳐주기. 가장 좋은 게 땀이 안 차. 저도 사실 사람이다 보니까 춤추다 보면은 신체에 이슬이 맺히기 마련이거든요. 완전 친한 친구랑 춤을 출 때는 상관이 없지만 좀 대면대면한 낯을 가리는 동아리 사람들이랑 춤을 추다 보면은 솔직히 좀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런 땀 자국 같은 게 그런 민망함이 모여가지고 동작하는데 자신감이 없어지고 소극적이어지고 그러는 거거든. 그러면 또 이제 그런 날은 춤을 춘 것 같지도 않아. 내가 내 자신의 흥을 다 표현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춤을 춘 거냐고 그게. 그런데 얘는 통기성이 너무 좋아서 땀이 덜 차요. 여름 속옷으로 내가 강력 추천하는 이유. 그리고 또 와이어는 없어가지고 움직임이 굉장히 자연스럽다는 게 장점! 근데 뭐 속옷 하나 바꿨다고 막 춤신춘왕이 되진 않지만은 느낌상 요걸로 바꾸니까 몸이 가볍다? 요거지. 특히 검은색은 그냥 민소매 같기 때문에 그냥 요거 걸치고 연습실에 툭툭 가주는 맛이 있거든요. 우리 동아리에 되게 핫한 언니들 되게 많은데 그 언니들 그냥 이거 브라자만 입고 막 춤추고 그러잖아. 밍찌도 못할 거 뭐가 있어.
밍찌채널.
너무 일찍 와버려서 여기 근처에서 시향 좀 해보려고요. 백화점에 오기만 하면 시향하는 나 정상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네롤리 요거 착향 좀 해보려고 하는데, 네.
아, 네. 네, 상큼하고요. 뒤에는 엠버가 들어가서 좀 부드럽게 쓰시는 향이라서
아, 네. 근데 요거랑 비슷한 여름향 뭐 이런 건 있어요?
비슷한 거요. 솔레이네지가 저희가 베르가못 들어가면서 머스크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은 비슷한데 첫 향은 이쪽이 더 좀 시원하실 수도 있고 달콤한 게 좀 더 들어가요.
좀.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약간 톰포드 너무 섹시해. 밍찌가 하기에 너무 섹시한 냄새야. 아, 내가 너무 귀여운 거지. 나는 톰포드를 하기 너무 귀여워.
나 탈색하고 앞머리 내릴까?
아니.
응.
<laughs> 너도 좀 아니라고 생각했잖아. 근데 지영아, 탈색하고 앞머리 내리는 거?
아니야. 어.
아, 그래?
끝깨자.
아, 고, 오 하고 손모양 약간 이런 느낌이네. 다이아. 다이아, 야.
야.
어. 니까 이렇게 가. 크치 건가루 이런 거 안 돼?
아, 저거 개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세 줄 사지 뭐 사람이 두 명인데.
그래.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그럼. 어, 예쁘다. 헉, 너무 산뜻해.
밍찌채널.
남편이 물을 끓여놓고 있어가지고요. 오, 물이 팔팔팔 끓어.
따로 집에 있는 파를 많이 넣은 게 핵심이지.
응. 그게 핵심이야?
국물 시원하게 하기 위한 파.
보통은 이제 제가 춤추고 오면은 남편이 요리할 때 제가 씻고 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별로 안 찝찝해서 안 씻어도 될 것 같거든요. 이따 씻을래. 그래도 돼?
당연하지. 라면으로 계란을 덮어가지고 익히는 거야.
나름 체계적이다.
이렇게 매콤 제육, 와사비 참치, 크림치즈 견과류. 대박이다. 아니 뭐 김밥도 이렇게 많아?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PT 선생님한테 보내야 돼. 욕하지 않을까?
화내시는 거 아니야?
<laughs>
화내실 것 같은데. 장난치냐고.
근데 나는 식단 조절할 필요 없다 그랬어, 선생님이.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난 살 빼는 게 목적이 아니야 그랬어.
나도 처음 PT 할 때 그랬는데 선생님이. 회원님은 근력이 좀 적으셔가지고 일단 하지 말고 많이 드시래. 일단 운동도 하면서 평소도 많이 드시래.
응.
정말 많이 먹었어.
응.
일단 5kg인가?
쪘어?
찍어서 선생님이 당황하시더라고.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대?
이렇게 많이 드실 줄 몰랐다고.
오빠 말을 참 잘 들어. 어? 와. 오빠 한 통 사왔어? 한 통 사왔어? 반통 없었어?
반통 없고 쬐끄만 거 있긴 한데 먹을 거 큰 거 먹어야지.
응.
제일 큰 거였어 여기 있는 거.
아, 좋다, 좋다. 아, 좋아요, 오빠.
여름에 수박이지.
수박, 수박. 갑시다. 오빠, 이거 뭐야?
오. 오.
오빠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언제부터 있던 거지?
꼭 그렇게 만져야 돼요?
맛있어져라.
남편이 수박을 써는 동안 저는 사료 소분을 해볼 거예요. 오늘 사료 소분할 소분은 북구 사료. 요건 이제 처방식 사료인데요. 북구가 이빨이 좀 안 좋아요. 북구가 가는 치과 의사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이빨 관리가 되는 그런 사료입니다. 제가 또 씻고서 나시 하나를 또 새로 꺼내봤어요. 요즘 같은 여름철에 나는 요 나시랑 베스가운 조합이 짱인 것 같아. 더우면은 이렇게 뭐 나시만 입었다가 에어컨 켜가지고 살짝 춥다 그러면은 이렇게 또 파자마나 뭐 가운 같은 거 얹어주고, 브라자만 입고 있을 용기는 제가 사실 별로 없거든요. 예, 집에서도 그런데 나시만 입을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흰색은 조금 그 패드가 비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집에서 좀 편하게 입고 있는 거는 검정색을 애용합니다. 사료 소분을 해볼게요. 오늘 총 4봉지 수확했습니다. 남편도 소분을 완료했다고요?
수박 소분의 흔적.
하나만.
어때?
맛있다.
이번 수박 괜찮아?
응. 하나만 더 줘봐. 아싸.
수박 부자 우리 집. 수박 부자.
<laughs> 요렇게 마스크팩을 붙여봤습니다. 이게 누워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래도 고양입니까? 럼? 북구? 북구는 제 다리 사이에 이렇게 들어있는 걸 좋아하고 럼은 약간 좀 저렇게 떨어져 있는 걸 좋아합니다. 젠틀한 망이들이에요. 나 뭐야? 완전 핑크돌이 같아. 오빠! 오빠 와서 나 눈치 좀 봐봐. 나 완전 핑크에 파묻혔지?
핑크돌이네.
나 완전 핑크에 파묻혔지?
어, 핑크돌이야.
쉬어브라, 시원 나시 입고 푹 쉬어. 어우, 느끼해.